화이팅!
화이팅! 아, 음주라. 빡, 빡, 빡세게 해야겠다. 가자!
오리님 bind 무적 바로 주시고.
네.
님 무적 드렸어요.
Bind 걸었어요.
오, 사, 삼, 이, 일. 끊었어요.
오케이. 피 보시고.
그만 그만.
컷!
네, 그만.
그로님만 딜.
아, 팬먹이 장난 아니네.
됐어 됐어.
아, 뭐야, 이쪽이네.
아, 숙이고 블링크 개꿀이야.
어, 그거 숙지하고 오셨으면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예.
나 존나 써먹고 있어 며칠 전부터.
멋있습니다. 좋아요.
어, 게이지가 너무 많이 찼는데?
아, 괜찮아요. 어차피 두 번 빼야 돼요. 어, 잠깐만, 야, 좆됐다. 형. 우, 다행이다.
오케이, 빠졌어요.
Showdown 확인이 안 되거든요. Showdown 한 번만 더 붙여주세요. 안전하게.
지금 묻혀 있어요.
어, 게이지 뺄게요, 저.
네. 이칠이공에 들어가나요?
파괴 십 초 뒤에 풀어야 돼요. 파괴 십 초.
이칠이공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좀 뺄게요.
Fountain 리필.
이제 파괴 빼야 돼요, 곧.
네. 빨리 뺐습니다.
네. 저 뺐어요.
네.
아야.
이칠일공이에요, 이칠일공.
네, 알겠습니다. 사십 초 내로 조절할게요.
삼십 초 남았어요.
아,
십오 초 남았어요.
어, 안 돼요.
오케이.
일 패에서 죽는 거 진짜 안 돼요. 특히 듀블은, 특히 듀블은요.
팔 초, 칠, 육, 오,
늘 말합니다.
제가 녹입니다.
사, 삼, 이, 일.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피 드렸어요.
확인.
네.
김밥 올렸어요.
저 들어가시면 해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 패 특히 석양 최시원님 삼 타 잘 피하셔야 돼요.
오케이.
레이저 조심하시고.
Bind 넣어주세요.
뭐야? 얘 왜 여기 있냐?
어, 렉, 뭐야, 씨. 해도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림자.
오면 바로 고.
오케이, 올렸어요.
손님 무적 드렸어요.
레이저. 폭탄.
일, 구, 오, 사, 삼, 이.
붙어주셔야 될걸요?
레이저.
그, 레이저.
끊어요. 했어요.
그림자.
Dispel. Heal.
무적. 아니다.
힐은 한 턴만 살짝 늦게 쓸게요. 계속 칼 찌르기 맞고 있거든요, 저.
레이저.
어, 이거 왜 오른쪽으로 탈 수 있어요. 조심해요.
아, 게이지 맞당이다.
극딜 끝나셨나요, 그루님?
네, 빼요, 빼요, 빼요.
네. 레이저.
무적.
네, 레이저.
이제 붙으면서 딜해주세요.
오 초밖에 안 남아서.
붙으면서.
자전 게이지 최대한 아껴드릴게요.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아, 그때, 그때 끝나고 게이지 너무 많이 차서, 아, 한번 걸릴 수밖에 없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좀 불가피하긴 해요.
네, 너무 차서 쇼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서 한번 걸릴 수밖에 없어요. 네, 게이지 막땅이라서. 팔각.
레이저 조심. 팔각.
돌진. 레이, 레이, 어, 이거 뭐야. 너무하네.
팔각.
그림자. 돌진. 팔.
분명 생각해야 돼요.
네, 중간에 오셔야 돼요, 님들.
가운데로.
저희 누구 bind 걸리셨어요. 레이저 조심.
레이저.
아, 안 보였다.
안 보인다고 안 피하는 게 아니죠. 가운데 쉬워요.
바로 중간, 중간, 중간. 오, 오, 오.
오, 풀었다. 파괴, 파괴, 파괴 됐어요, 이거.
일, 일, 이, 삼.
일 타, 이 타, 삼 타, 숙여요.
업데이트세요. 파운, 아, 쉘 드렸어요. 쇼 왼쪽에 있어요.
일 타, 이 타,
일.
이,
어, 뭐야, 파-, fountain 벌써 없었네.
삼 타.
삼, 오케이. Fountain on. 둘째, 힐 캐리 바로.
아, 이,
혹시 해도 가능한가요?
일,
네, 가능해요. 이, 삼이에요.
이, 삼.
업데이트세요. 해도 쓸게요. 썼어요.
네.
혹시, 혹시 fountain 있나요?
삼십 초 남았어요. 어, 누가 다 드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못 올려요. 네.
말씀만 해주시면 돼요.
Fountain이, 네,
좋아요.
이제 사십,
나왔어요. 오케이.
이삼일공에 갈 거예요.
일,
이삼일공에.
이,
네.
이,
이, 삼.
죽여요.
함께해요.
어때세요?
찌르기.
이삼일공.
설치기. 아,
일.
어, 피했다.
아, 씨. 나.
엎드리세요.
장막에 쉐, 왼쪽 장, 왼쪽 장막에 쉘터 깔게요.
이제 올리세요, 올리세요. 네.
네. 파운틴 올렸어요.
돌진 하시고 bind 걸어주세요.
제가,
그러니 무적기 드렸어요.
돌진.
제가 무적 쓰고 갈게요. 네.
일.
무적 제가 콜 드릴게요.
이미 드렸어요. 아까 십에스라고 하신 줄 알고.
일 했었어요.
Bind 걸렸어요.
이거 일 타였어요, 아까.
Bind 걸렸어요.
형님 이 초 뒤에 끌게요.
네.
했어요.
이 타 나와요. 삼이요.
삼 타 숙여요.
삼이요. 에스 디까지만이라도 버티면 되고. 칼. 일.
이 타.
일,
이.
삼 타예요.
이,
이제 숙여요.
엎드리세요. 오케이.
형
권능 볼 준비할게요.
곧 권능 대비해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멀다.
어렵다.
오른쪽.
아.
멀었다.
까비, 까비. 저 이따 살아날게요, 발라딘이랑.
네.
피는 많이 깠어요, 일단.
네, 이따 살아나세요.
저는 이거 파이 안 되면 저 죽어요. 아, 해도 날아가겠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죽어도 돼. 우린 죽어도 되니까 그냥 나로 늦게 살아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랑 오리꼬인 죽어도 돼.
곧 살아나야 돼요.
어그로 끌게요. 오른쪽으로 세렌 제가.
데카 많아.
살아날게요, 살아날게요, 살아날게요.
우리 지금 이거 최대의 기회야.
네, 이거, 이거 제가 잡을 거예요, 세렌.
최시원님 백, 살아나세요.
바로, 바로 여기.
나이스. 여명 시작.
네, 바로 세렌 잡을게요.
왼쪽.
네, 바로 세렌 잡을게요, 제가.
저 쇼도 한 번만 더.
왼쪽 제가 잡을게요.
사슴 침범, 사슴, 사슴 침범.
왼쪽 제가, 예, 왼쪽 제가.
사슴 침범 안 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사슴 침범 안 하게, 오케이, 바뀌었어요, 어그로. 세임에서 제가 자리 잡을게요. 구슬 나왔어요. 제가 지울게요. 오케이. 세렌 다시 제가 부를게요. 위에서 칼. 칼. 칼.
어그로 저 아니에요.
저거 하나 제가 지울게요.
세렌.
제가 지울게요.
바, 지금 노로 어그로 저 아니에요.
거기 빠졌어요.
저예요, 저.
노로 어그로 그로예요.
칠게요. 네.
네.
집중해 주셔야 돼요.
바뀌었어요. 다시 바뀌었어요. 오른쪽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바뀌었어.
구슬 터트렸어요, 제가.
네.
사슴 와요, 사슴.
침착해요.
저요, 저, 저. 저요, 저요, 사슴. 사슴 또 저예요.
이거, 이거 지금 조심해요.
세렌 부를게요. 저예요. 사슴 바뀌었어요.
네, 가요.
세렌 불렀어요.
지금 도어 갱신 좀 해주세요.
저 지금 도어 일단 돌았어요.
건배님, 무, 무지성 딜하지 마, 아, 무지성 박치기 마요. 말아요.
사슴 두 마리 저. 네, 사슴 두 마리 저.
러크 피한 거예요.
한 마리 저.
그거 구슬에 맞으면 안 됩니다.
아, 너무, 너무 침범했다.
나도 도어 받고 싶다, 씨.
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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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커. 아, 이거 조졌다, 씨. 오, 다행이다. 구슬 주웠어요.
지금 그로님 살아서 굳이 안 받아도 돼요. 침착해요.
사슴 이거, 이거 사슴 좀 빼주시겠어요? 너무 들어왔거든요?
이거 운, 운이 좋아야 빠지는 거라 어그, 어그로가.
아, 구슬 났다.
사슴.
어그로 바뀌면 자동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미경만 안 당하게 조심해주세요.
세렌 어그로 전든요.
오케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찐컴배님이에요.
도와주세요, 도어.
가,
가운데, 아, 여기서 도와드릴게요.
도와주세요, 도어.
도어 가능한가요?
네, 드릴게요.
이거 이번 권능 아이온, 아이온으로 넘길게요, 저희.
옷을 터뜨렸어요. 사스, 사슴.
이 무적 이거 유니티 미리
네.
적으로
드렸어요.
네, 무적기 있어요. 네.
네.
준비, 준비 준비 권능 끝나기 전에 미리 하시고
확인.
권능 오기 전에
구슬. 어, 그로님이 사 데카네. 오, 나이스합니다. 이제 슬슬 볼 준비할게요. 사슴 사왔어요?
이제 사슴 와 끝났어. 이제 가운데
무적 드렸어요.
이거 바로 무적 그거 해주세요.
근데 걸었어요.
Bind.
bind
bind, bind 내가
예, 제가
걸었어요.
걸게.
걸었어요.
걸었어요. Bind 걸었어요.
네, 넣었어요, 넣었어요. 프레이 올렸어요.
이제 무적 쓸게요.
이거 왼쪽에 있어요. 세렌 왼쪽에 있어요.
네.
세렌 왼쪽.
네, 왼쪽 왔어요.
세렌 왼쪽으로 가.
왼쪽 왔어요.
구석에 있도록, 구석에 있어도 딜할 수 있게.
이거 왼쪽으로 유닛 물러나서 그 그러면 좀 맞기
찌르기.
아, bind예요.
쉬우니까
이번 판에 깰 수 있어요. 최시원 죽지마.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진짜 이번에도 가.
이요.
레이저. 돌진.
왼쪽에 붙어.
이거,
안 붙어도 돼요.
왼쪽에 붙어.
이거,
안 붙어도 돼요. 안 붙어도 돼요.
아, 안 붙어도 된대요. 최대한 딜해요.
피하는 게
이거
이거, 와, 이거, 이거, 이거 나왔는데.
최대한 딜해. 더, 해, 더 딜해. 더 딜해. 더 딜해야 돼. 붙어서 딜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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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레이저.
Fountain 올려놨어요. 그림자. 해 드렸어요. 폭탄, 폭탄!
이제 게이지 신경 써요. 게이지 신경 쓰세요.
시원님은 살리셔야 돼요. 어, 이거 그로님이 계셔서 이거 가능성이 있다. 오케이. 그림자, 그림자. 해 드렸어요. 돌진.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나왔어요. 오케이.
이거 아웃 당해도 깰 거예요.
칼.
목숨 알아서 살아요.
그림자, 그림자. 해 드렸어요. 피해 드렸어요. 보호 없는 분들 말해주세요.
깰 수 있다. 진짜 깰 수 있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방사!
아씨.
그냥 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네. 클각은 나왔거든요.
파이팅 하세요.
시원님 그거 아니에요.
네.
진짜.
칼.
Bind 걸렸다.
진짜 몇 번 말하지만 아니에요. 그거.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피 드릴게요, 먼저. 팔각, 팔각. 폭탄, 폭탄.
게이지 세 개가 붙는데.
이거 깰 수 있다. 세 개 나왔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나이스. 제가 봐드렸어요, 레이저. 이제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요? 폭탄, 폭탄.
아, 나 bind 걸었다.
칼.
아, 좋다. 괜찮아. 나 두 개야.
이거 파이가, 어, 이거 파이가 돼야 될 텐데.
이거 그냥 깰 수 있으면 깨요.
이거 게이지가 잠시만요. 레이저!
이요.
이거 게이지
레이저.
준비. 제발.
곧 권능, 곧 권능! 가운데 뭐예요?
해 드렸어요.
권능 권능 조심.
어, 씨발.
가운데, 가운데! 폭탄, 폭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디야?
왼쪽이다.
왼쪽.
왼쪽이다.
아, 멀다.
왼쪽이다.
깰 수 있, 이거 bind만 두
바로 쇼다 붙일게요.
이거 bind 맞으면 안 돼요.
번, 두세 번만 안 걸리면 돼요.
이제 bind 맞지 마요.
네.
천천히 살아날게요.
석양이라 안 맞을 만함 지금 게이지 다
컴퓨님
맞아요.
빵이에요.
빨리세요.
지금 게이지 다 초기화됐어요.
일, 일, 이, 이,
하나, 둘,
그로님 showdown은 붙여주셔야 돼요.
삼, 삼,
셋. 네, 붙였어요.
네.
삼, 삼, 삼.
곧 극딜 돌 거거든요.
집중, 집중. 팔,
극딜 조금 더요. 잠시만요.
칼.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일, 이, 이,
극딜 삼십 초 뒤에 돌거든요.
팔라딘 스마이트라도 써야 돼요.
삼. 엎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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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세요.
얘는 노바 대부분 없을 거라.
네.
다가
칼.
무적 끝까지 주시면 돼요.
그로님 있으시면 그로님이 쓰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네.
이거 깰 수 있어요.
네, 제가 쓸게요.
이번에 깰 수 있어요.
네, 네.
침착해요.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십 초 뒤.
집중하세요. 일, 이,
일, 이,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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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엎드리세요. 어, 기둥 조심. 쉘 있어요. 괜찮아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곧 갑시다. 고고고고고.
그로님 무적 드렸어요.
무적 주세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오케이. 킬게요.
깨겠다, 깨겠다, 깨겠다.
화이팅!
초 남았어요, 그로님.
네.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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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조심, 삼 조심, 삼.
저 링카거든요 이거. 무조건 깼다.
네, 계속 딜하세요.
오케이.
무조건 깼다. 무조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아,
와.
아!
우와!
아!
어,
야, 깼다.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아, 근데 세시원이 같이 못 깨서 너무 아쉬워.
아, 아쉽다, 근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사실, 시원이 까비. 와, 이걸
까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깨네요. 고생하셨어요.
이거, 그, 그거 많은 사람.
아.
와, 레전드. 오데카로 깼다. 와.
저 드랍, 저 드랍 백육십이요.
드랍 제일 많은 사람 누구예요?
저 백육십이요.
저는 별로 없어요, 드랍은.
혹시 업적 제가 먹어도 되나요? 아이템은 드릴게요.
아니요.
어, 저도 이백
네?
<laughs>
퍼센트. 아, 이거 공룡의 행운 저 안 사와가지고 근데 그로님이 까시는 게 나을 듯.
나도 업적 먹고 싶은데.
그럼 제가 까, 저 잠시만 쇼다만 그거 할게요.
형 드로, 드론 몇이에요?
어.
나 백오?
아, 나
저, 저,
나 근데 낮아 엄청.
그러면 그냥 제, 제가 낫네. 저 이백,
저 이백십,
네.
이백 있는데.
저 그러면 여, 저 유니온 행운마법 이백십.
이거
아, 그러면 서신님이
와.
쇼다 한번 보실까요?
까셔요.
네.
일이면 높네.
이거 한 번에 깨져요, 근데.
와. 미쳤다. 이걸 깨네.
한 번씩 치시죠?
와.
기본 아이템.
그럼 저 쇼다만
저희 원래
떴어요.
킬게요.
아, 아니다.
아, 쏘다가 있구나.
꿀잠님, 꿀잠님이 까셔야 돼.
이걸.
저 유, 유니온의 행운이 없어요, 저도.
아, 쇼다 이거 안 되네.
아, 유년 행운 안 사오셨어요?
안 되네.
그냥 제가 깔게요 그럼.
네, 저 행운이 없네요.
엠블 가자, 엠블 가자.
꿀잠님이 까시죠.
기본 공격만 되네, 기본 공격만.
네.
오케이.
기본 공격 하시죠?
나이스.
엠블 뜬다 이거.
과연?
아.
와.
와.
와. 미트라코제입니다.
여러분 고생하셨.